크르노 구독. 안녕하세요. 크로입니다. 오늘의 준비한 영상은 바로 제 침대입니다. 구라입니다. 오늘은 입양하세요 사기입니다. 예. 입양하세요 사기 한 삼 년 전인가 아주 떠들썩한 사기죠. 저도 사기 당한 적 있습니다. 저도 사기를 많이 당해봤는데 여러분, 그래서 제가 로블록스 입양하세요 사기 안 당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거 하기 전에 제 친구 썰을 들려보겠습니다. 근데 친구가 아니죠. 이게 뭐지? 이 편집자인가? 하하! 나도 이제 대형 유튜버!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 그래가지고 편집자인가 친구인가 어, 그 사이에서 친구가 이제 사기를 당했대요. 하니까 어떤 상황이냐면 제 친구가 이제 입양하세요 집을 꾸미려고 이제 혼자 하면 힘드니까 제가 그때 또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집 꾸며주실 분 이렇게 초대 보내가지고 이렇게 막 꾸몄거든요. 제가 한번 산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그래가지고 어? 주시면 제가, 제가 집 꾸며드릴게요. 아, 그래요? 알았어요. 그럼 패 드릴게요. 네. 그러면, 그러면 스노우팩 주세요. 네, 그럴게요. 스노우팩 줄게요. 쳐! 이렇게 스노우팩 줬는데, 자, 줬으니까 이제 꾸며주세요. 씨발. 그래가지고 이렇게 됐는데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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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서, 여기에서 이제 인증사진을 보여줄 겁니다. 자, 인증사진! 빠밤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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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너무, 어, 슬프겠다. 어우. 이렇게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 했는데, <clears throat> 마음이 아픕니다. 뭐, 여러분도 사기 당하지 마세요. 그래서 꿀팁 알려드립니다. 보통, 보통 사기. 대표적인 게 펫 사기죠. 자, 그, 그것만 아세요. 만약에 말해주면 뭐뭐 한다. 이, 이, 이런 말한 사람이 있으면 아예 피하세요, 그냥. 그냥 피하세요. 그냥 피하면 좀 좋습니다. 네. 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막 펫 주면 뭐뭐 한다. 이런 사람을 아예 피하세요. 그러면 이제 손해 볼 일도 없고 하죠. 저도 그런 방법으로 지금 사기 안 당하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 또 재밌는 영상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